네, 안녕하세요. Bj카벨이에요. 네, 오늘은 롤러코스터 타이쿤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네, 제가 아직 영어를 몰라요. 출발인가? 오, 오, 예. 오, 호호호. 오, 재밌어. 오, 오, 재밌다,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는 뭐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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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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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헐, 대박! 오, 오, 뭐야? 오, 헐, 대박이다. 나 이런 게임 가져보고 싶어. 음, 또 타는 거야? 뚝뚝뚝뚝뚝뚝뚝뚝. 어, 한 번 더 탄다. 아, 아, 나 때리지 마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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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거 진짜 재밌다, 이거. 아, 안 돼. 안 돼. 어. 야, 이거 실제로 어느 사람이 탔으면 죽었겠다, 야. 아, 이게 버려진 롤러코스터구나.
아! 아, 제길! 이제 내릴 순 없나? 제기를. 거의 다 번, 거의 다 딴 번. 무슨, 무슨. 오, 떨어진다! 오, 아, 어, 아, 뭐야 이거? 짱 무서워. 참방. 오, 대박. 근데 별로 무섭지가 않네요. 뚜두두두뚜두, 뚜두두두뚜두. 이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안 돼! 야! 벌써 오 분째 찍고 있어요. 아, 이거 사 분째인데. 에, 에, 에. 원래 이거 두 번만 타고 끝내려 했는데 네 번째 탔어요. 참 기묘하죠? 여기서는 다다닥 해줘야 돼요. 이게 위에, 위에 화면과 아래 화면이 다르기 때문에 신중히 봐야 돼요. 아, 여기서 이렇게 음, 진짜 이거 실제로 사람이 탔다면요 죽었을 거예요 아마. 아, 이거 이렇게 롤러코스터 이렇게 낮아요 이렇게. 오, 야, 되게 무서웠다, 야. 오. 네, 여기서 방종하겠습니다. 오, 잠깐만!
한번 거꾸로, 거꾸로 한번 타보고.
이 시간에 일어나구나.
뭐라고? 한번 거꾸로 타보고 거꾸로 타볼게요. 뭔가 이제 여기서 떨어지는 기분인데 여기서 이제 떨어질 것 같아요. 제 예상이에요. 여기서 떨어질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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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 어, 오야, 오야, 어, 오야, 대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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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헐, 대박이다. 나 불난 줄? 와, 대박. 네, 이제, 이제 여기서 방종하겠습니다. 카벨 영상 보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즐겨찾기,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